아, 힘들어. 핸드폰을 차에 두고 와서 저 밑에 주차장까지 다시 갔다 왔어요. 와, 예쁘네. 여기는 여주루덴시아예요. 이석겸.
아, 하늘 색깔 봐봐.
어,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다.
하늘 제가 밟아.
하늘 색깔. <laughs> 귀여워.
음악에 맞춰서 걷는 것 같아.
너무 귀여워.
아, 가까이 가면 안 되는 여기 있어. 기린아 안녕?
애기
어.
애기 기린이 있어? 기린이가 예뻐?
배추야.
이거는 뭐야?
이거는 사과 아닐까?
사과야.
이거는
그건 뭐야?
토마토가 아닐까?
이거는 뭐?
이건 뭐지? 호박?
오이.
오이야?
이거는
이거는 뭘까?
양파일 것 같은데, 엄마 생각에는.
고추? 어, 사과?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애기 토마토.
땅콩?
여주.
여주. 호박.
자, 우리 저쪽에 가볼까? 예쁜 하트가 있던데?
우와, 석겸아. 저기.
우와, 우리 저 하트까지 뛰어서 통과해볼까?
우와. 가자.
저기.
뛰지 말고.
뛰어가봐, 뛰어가봐.
다쳐.
할머니랑 같이 뛰어. 누가 먼저 가나? <laughs>
흔들리면 종이 쳐주는 거야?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나봐. 석겸아 나봐. 잠만 나봐. 너도 서봐 빨리 해라.
아, 너무 예쁘지?
먼저 가야지. 내가 먼저 가야지.
일 등 했다.
우리 여기서 이렇게 그 쫄보 쫄보 무섭구나.
<laughs> 나 무섭지? 살콤살콤 살콤살콤 도망갔다.
도망가는 거 봐. 아, 가보자.
또 가봐. 어디로 갈까? 석겸이가 정해봐. 거기로 갈까? 빨강빨강이 엄청 예쁘네. 어머, 예쁘다 여기도.
코카콜라 차도 있네.
어머, 일로 와봐 석겸아. 엄마 와봐요.
어디?
요, 여긴 코카콜라 세상인데? 일로 와봐.
아, 관람 동선이.
신기해?
아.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석겸아, 그거 이름이 뭔지 알아?
나.
뭐야? 자판기? 자판기 해봐.
이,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여기는 돈 넣어갖고 코카콜라가 빠지는 데야. 여기다 코인 넣는 거네. 근데 지금은 할 수가 없나 봐.
아버지 봐. 하나도.
뭐 있나 보여줄까? 거기 올라가 봐.
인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올라가 봐. 뭘 민지 화이팅이야 이거.
<laughs> 민지 화이팅 한 거야? 아, 진짜 귀엽네.
석겸이 화이팅!
가봤어, 석겸이가 먼저?
이거 봐.
우와 진짜 이거
뭔데?
여기 가도 있어.
와봤어 여기까지?
헉!
우와 갈 수 있어 석겸이?
네.
석겸이 못 갈걸 무서워서?
못 갈걸?
석겸이 겁쟁이라 저런데 못 가.
할머니가 가야지.
맞아.
석겸이 겁쟁인데?
석겸이 못 갈걸 무서워서? 엄마 무서워요 그럴걸? 석겸이 먼저 가봐. 할머니가 먼저 갈까?
네.
이런지.
<laughs>
간다!
무서워, 귀여워.
엄마도 가자.
석겸아, 석겸이가 앞에 가.
알았어.
어, 엄마도 이거.
어? 엄마도 가고 있어.
엄마가 일 등 간다. 엄마가 일 등 간다.
귀여워. <laughs> 코끼리다.
여기로 됐어? 됐어? 자, 여기로 가봐. 코끼리 만질 수 있어.
우와, 코끼리.
아유,
슝.
엄마랑 앉아있어봐. 엄마가 사진 찍어줄게.
석겸이가 파랑이 할 거야, 이제? 아, 비가 왔었어서 물이 있나 보다.
여기는,
어?
석겸아, 이게 방석이네. 여기다 이렇게 놓고 앉으면 되겠다.
여기 물,
물이 묻었어, 지금. <laughs> 마음에 안 들어.
깔끔쟁이. 깔끔쟁이가 마음에 안 들었어, 지금.
여기는 뭘?
벌레가 있어.
나는
이거 벌레 아니고 먼지야, 뭐. 와! 괜찮아, 괜찮아. 와, 잘한다. 재밌어?
어느 토끼가 더 예뻐?
야, 이거.
그게 다 예뻐? 걔한테 가봐.
내 앞에.
응?
엄마.
토끼 안녕 하고 말 걸어봐.
아니야. 여기는
쓰담쓰담 해줘.
이장구담. 야.
또 나는 잘생겼어 라고 말해줘.
아유, 잘생겼다.
얘한테는 뭐라고 말해줄 거야?
어디?
이 친구.
석겸, 얘가 그 토끼다? 호수가 와서 빵 쏠 거라서 숨을 부수고 석겸, 저기 토끼. 얼른 들어와, 편히 쉬어. 그래. 앞으로, 다리를 앞으로 해야지. 뒤로 하는 게 아니라, 뒤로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야!
가자!
가자.
엄마, 이 차 내 거지. 엄마랑 이거 해볼까?
<laughs> 야, 널 밟아, 그거를. 화난다고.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하고 싶어.
이걸 어떻게 하는 건데?
내가
그거 고리 거는 거 같은데?
고리?
여기, 내가 여기.
석겸이. 오, 나갔다.
어.
석겸아, 이거 봐라. 할머니가 이렇게 해서 날릴게. 봐봐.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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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쭝.
<laughs>
이게
왜?
뭐야?
앰프에
<laughs> 왜 저래. 아니, 막 앞으로 막 가는데?
나는
재밌는데? 우리 집에 이거 하나 갖다 놓을까? 어, 알았어. 꽉 잡아. 꽉 잡아. 오, 잘 탄다.
아, 그, 저렇게 가벼운 애들이 타야 되는 거구나.
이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오, 걸려라.
오, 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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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뭐 하는 거야? 여기로, 여기로.
<laughs> 무서워서 도망가느라고.
급해서 도망가는 거야. 시원하다. 소리가 나네?
여기 올라가.
어, 올라가 봐.
음, 할머니, 엄마, 할머니, 엄마도.
응.
어이구. 아유, 구두 집에 데려가기 전에 죽겠다.
네.
뭐야, 맨날 할머니도 같이야.
귀여워. 허겸아, 그거 그 뭐지? 광부네, 광부. 조심해.
어, 너무 좋다, 여기.
둘이? 애기 기차? 저거? 저거는 탈 수 있는 게 아니야. 일로 와봐. 저기 가보자 또.
호겸아, 거기 말도 있어. 마차 탈 수 있어.
<laughs> 귀여워.
아니, 사람 내리면. 사람 내리면 탈까?
우와!
와, 재봉틀이 엄청 나무짝이다.
뭐야? 아. 여기 그럼 신데렐라가 손가락 찔린 애가 신데렐라인가? 아닌데? 잠자는 숲속의 공주인가? 뭐지? 재봉틀 저기에 손잡.
통도, 구라도. 와, 진짜 옛날 재봉틀들. 이거 신기해. 통도. 다리미. 다리미. 아, 뜨거워.
안녕, 우리는 여행을 갔다 올게.
잘 다녀와. <laughs> 귀여워.
빠이빠이, 엄마한테.
잘 들어? 아, 이렇게. 아!
마이크 다 대고.
저 끝에다 입을 대고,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엄마 해줄게. 자, 이렇게, 이렇게 돼. 여길 잡아. 아, 예.
가서 석겸이도 쳐.
그니까, 한 번 더 쳐봐. 얘 시끄러워서 도망갔어.
아우, 나 진짜. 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응?
석겸아, 석겸이 할머니 종 치는 거 왜 안 도와드렸어? <laughs> 귀여워.
야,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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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잡아, 이거 잡아. 너도 알아서 내려가. 너도 알아서 내려가.
귀여워.
뭐 할머니 도와달라니까 알아서 해?
진짜 귀여워. 이거 와봐요.
우와. 너 병아리가 커서 오리 된 거니?
응?
응? 너 병아리가 커서 오리 된 거니? 석겸이가 아까 그러더라. 병아리가 커서 뭐 되지?
소,
말?
말,
돼지?
테디,
호랑이?
파이,
병아리 커서 호랑이 되는 건가?
사자,
사자 돼?
야비, 소, 여봐요.
우와, 석겸아, 우리 여기 올라가 볼까?
어디, 어디, 여기.
어, 여기 되게 신기하게 생겼지? 신기하게 생겼지 않아?
엄마도 가자.
와, 기린도 있다.
오, 올빼미도 이도.
오, 가볼까? 기린한테?
이는 너는 애 거.
기린아, 너는 왜 커? 뭐 먹고 컸어?
뭐 먹고 가. 내려가. 눈이 다시 내려가.
조심해.
응. 그래. 내가 이 끼고 싶은 게 저거였는데. 얘 어디 갔어?
해봐요. 마이 맞다 되는 저기 여기 올라가
어, 저기 저기 엄매양 있어, 엄매양. 가볼까? 오, 여기 봐. 여기 봐. 봐봐. 저기 애기, 애기 흔들리죠, 애기 흔들리죠.
봐.
엄매양한테 꼬이.
할머니네.
할머니 저쪽에?